가드님, 아 가드님, <laughs> 죄수님.
저 가드 아니에요. 저 죄수예요. 가드는 못생겨서 얼굴 가리잖아요.
어, 너무 너무해. 에헤, 바로 일 대일.
어, 카드 선물 받았다. 감사합니다 죄수님. 제가 잘 쓸게요.
아니 저기요. 아이씨.
아, 맛있다.
그러면 안 되지요.
아, 이거 주인 없는 카드 잘 쓸게요 죄수님. 고마워요.
잠깐만요. 아니 저, 아니 너무하시네 이거.
칠구 봐요. 칠구 봐, 칠구 봐, 칠구 봐, 칠구 봐.
이거 댕, 이거 댕댕이도 있는 것 같던데 이거.
어, 아니 형이 왜 거기 있어? 아.
아이고.
고육이 어딨어? 고육이 어딨어? 고육이.
구륙이 구워지겠다.
다 죽었어요. 아무도 없어요 이제.
아니 지원 지원 다섯 명 왔어.
많이 왔네요.
많이 왔네 이 정도면.
근데 나 이등병이야.
와, 이등병 혼자다. 와.
어,
나만 이등병이야, 나만.
사람.
구륙님 혼자 있으면 맞아야지. 어? 내가 가네? 빠.
이 정도 많이 맞았는데?
야, 할 거 다 했다. 근데 두 명이서 꼬라박았잖아. 딸핀데? 총을 쏴. 총을 쏴. 총을 쏴.
뽀삐. 아이고.
어, 어서 와.
구륙이 죽었어.
아니.
한 대 맞으면 죽지. 어, 어.
아이고.
잠깐. 탱탱볼로 죽었어.
오. 칠구 봐요. 칠구 봐. 칠구 본다 했는데.
아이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
뭔데 뭔데 뭔데.
뭐 있다. 어어어. 젤리버드, 젤리버드. 뭐야, 젤리버드 못 맞췄는데.
아이,
고생해서 만든 젤리버드는 쓸모가 없었다.